잠깐만요. 시원이 나와요. 안녕. 시원이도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 우리 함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어서 여기 초가 하나 둘 불이 켜져 있죠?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가지고 있는 이 말씀 달력 카드에도 우리 친구들 초를 전도사님이랑 함께 같이 켜보도록 할게요. 짜잔! 두 번째 주일에 전도사님이 초 하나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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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이렇게 촛불을 두 개 켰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말씀 달력 카드도 잘 만들어가고 있지요? 자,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친구들과 반가워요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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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벙글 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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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벙글 벙글 예수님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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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벙글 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예수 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예수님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우후, 최고인 예수님도 만나고 우리 친구들도 만나서 정말 정말 기쁜 주일이랍니다. 우리 삐뽀삐뽀 하나님께 같이 찬양해 볼까요? 네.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며 하나님 소리쳐 부르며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며 하나님 들어주세요.
어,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며 하나님 소리쳐 부르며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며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와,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오늘은 새로운 찬양이랑 율동을 한번 해볼 텐데 잘 몰라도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네. 우리 친구들도 시연이처럼 열심히 찬양하고 있나요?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이거 우리 집에 있는데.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옮겨줄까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한 번 더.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후후. 자, 우리 이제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믿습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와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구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십이월이 되었죠? 새로운 단원송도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은 무슨 손? 맞아요. 우리 예쁜 기도손 하면은 우리 예쁜 부감 선생님이 오셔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함께 예쁜 기도손하고 기도할게요.
예쁜 부감 선생님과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림절 둘째 주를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이 주일을 잊지 않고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쁜 두 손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려요. 이 코로나 사태가 얼른 진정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당에 나와 함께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집이, 하나님의 집이 우리 친구들의 찬양 소리와 우리 친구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게 되는 그날이 하루속히 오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날이 올 때까지 아프지 않고 예수님 늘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늘 우리 친구들 건강히 잘 보살피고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재미있고 귀한 말씀 들려주실 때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꽁꽁 심어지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들을 텐데 말씀 듣기 전 우리 함께 말씀송 부르고 말씀 속으로 고고고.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칙칙폭폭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말씀 속으로, 신나는 말씀 여행.
세환이도 함께.
사자도 말씀 속으로, 깡충 토끼 김종대 말씀 속으로, 엉금엉금 거북이도 말씀 속으로, 모두 모두 말씀 여행.
자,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왔어요. 하나님 말씀이 왔어요. 들려주러 왔어요. 왔어요. 재미있는 그 말씀 참 궁금해요. 궁금하죠?
네.
궁금하면 예쁜 손 엉덩이 뒤로 숨어라. 쏙. 오늘은 전도사님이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이야기 들려주실게요. 누구처럼? 마리아처럼. 마리아는 어떻게 순종했을까? 정말 정말 궁금하지요? 우리 그러면 글씨 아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빨리빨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자, 하나님 사랑해요. 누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어? 또 누군가가 있을 텐데. 하나님 사랑해요. 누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대요. 우리 친구들처럼요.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마리아, 난 마리아를 정말 정말 사랑해. 마리아, 나와 결혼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어땠을까요? 마리아는? 마리아도 요셉을 사랑했을까요? 맞아요. 음, 시온이가 맞대요. 맞아요. 마리아가 요셉이 마리아 사랑해줘요, 사랑해요, 결혼해주세요 얘기를 듣고 마음이 너무너무 콩닥콩닥 기뻤어요. 그래서 마리아도 네, 요셉, 저도 당신을 사랑해요. 저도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요. 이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서로서로 결혼하기로 약속했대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는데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기로 약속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대요. 빠밤! 결혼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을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마리아와 요셉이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전도사님 이야기 들려주실게요. 어느 날 마리아가 살고 있는 집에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마리아! 마리아! 불렀어요. 헉? 마리아가 어? 누구세요? 누, 누, 누구시죠? 깜짝 놀랐대요. 그래서 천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리아! 무서워하지 말아요. 놀라워하지도 말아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함께하고 계세요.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천사의 이야기를 들었더니 마리아가 무섭던 마음이 사라지고 콩닥콩닥 마음이 두근두근했어요. 천사가 계속해서 마리아에게 이야기해줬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마리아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약속만 했지요, 요셉이랑. 그런데 천사가 찾아와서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는다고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네? 뭐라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왜냐면 전 아직 결혼을 안 했거든요. 결혼도 안 했는데 제가 어떻게 아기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건 아닐 거예요. 이야기했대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마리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하는 일이 없으세요. 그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마리아, 마리아 친척 중에서 엘리자벳이라는 친척이 있죠? 그 친척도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친척에게도 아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랬더니 천사의 이야기를 들은 마리아가 두근두근 콩닥콩닥 그 마음에 기쁨이 오면서 네, 알겠어요. 제가 아기를 기다릴게요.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기를 기다릴게요. 천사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아지에나.
어, 마리아가 결혼 아직 안 했는데 아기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기뻐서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그것을 믿고 감사해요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대요. 큰 소리로.
맞아,
음. 그리고 여기는 어디일까요? 누구의 집일 것 같아요?
만주.
오, 요셉의 집이에요. 요셉은 누구였지요? 마리아 사랑해서 결혼하려고 했던 요셉인데 요셉이 어떤 소식을 들었어요. 어떤 소식을 들었을까요? 마리아가 글쎄 아기를 가졌대요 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해? 걱정했어요. 왜냐면 아직까지 결혼도 안 했는데 사랑하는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셉이 걱정하다가 그만 잠이 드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요셉에게 이야기했어요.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졌어요. 그리고 그 아기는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아기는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세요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랬더니 요셉이 이제 걱정이 사라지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게 되었어요. 자, 친구들, 마리아와 요셉은 서로 결혼하기로 약속했는데 결혼도 하기 전에 성령으로 아기 예수님을 마리아가 잉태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너무너무 놀라고 무서웠어요. 왜냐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그런데 천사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자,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예요. 우리 일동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누구처럼? 마리아처럼 순종하면서 또 요셉처럼 순종함으로 누구를 기다리면 좋을까요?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우리 모두 모두 약속! 자, 약속한 친구들 예쁜 기도손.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는 절기래요. 그런데 마리아와 요셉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대요. 우리 일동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순종하는 마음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시간이에요.
천사님, 다섯 시간 들었어요. 천사님, 잠깐만요. 천사님 지금 가져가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천사님, 우리 천사님한테 갖다 드리세요. 천사님, 천사님한테 드려볼까요? 옳지, 옳지. 아이, 잘했네. 여기 앉아. 앉아, 우리 태연아. 태연아. 알았어, 여기 앉아.
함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수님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엄마 아빠께서 주신 용돈도 올려드리고 모든 것을 이 시간 올려드리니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하는 우리 마음들을 가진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 기도해 주실 텐데 축복 기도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만 낼게요. 자, 오늘의 퀴즈는 두구두구두구 어떤 퀴즈냐면 오늘 전도사님께서 예배 때 들려주신 말씀 속에 어떤 사람이 두 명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대요. 우리 일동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이 사람들처럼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기로 약속했죠? 이 두 사람이 누굴까요? 마, 어, 어, 와와, 요, 누구였죠? 서로서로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서로서로 사랑해서 결혼하기로 약속도 했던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꼭꼭꼭 밴드에다가 퀴즈 답 올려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 예쁜 기도 전하고 목사님께서 해주시는 축복기도 받도록 할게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 세상 전부를 더해도 하나님의 사랑에 비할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코로나부터 지켜주시며 우리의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을 더하여 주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예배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모든 삶 가운데, 그리고 이들이 살아갈 한 주간의 모든 걸음걸음 가운데 또 이들의 가정과 엄마 아빠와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어, 우리 친구들과 같이 인사할 텐데 인사하기 전에 자, 우리 친구들 대림절 미션 잘 진행하고 있나요? 매일매일 말씀도 읽고 또 기도도 하고 이렇게 아이들 말씀 달력에 스티커도 꼭꼭 붙여주세요. 우리 선생님께서 달력을 모두 완성한 친구를 위해서 벌써 선물을 준비하고 계시대요. 모두 모두 선물 받는 그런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교회에 나온 친구들, 우리 친구들과 인사할게요. 자, 시온이도 오세요.
우리 태호도 안녕해라 갈까? 안녕해라.
자, 태호도 오고 우리 선생님도 오시고. 자, 태호 이리 와. 태호가 키가 작아서 안 보이니까 전도사님이 안아줄게. 으쌰샤샤샤.
조심조심.
자, 모두 모두 안녕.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트 뿅.
아, 예쁘다.
뿅뿅뿅. 태호야 하트 뿅.
안녕.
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